아, 야, 좀 급한 게.
목살 요 동그란 거 드시면 됩니다.
아, 실망했네. 아, 요, 요걸 먹으면 돼요.
예.
연탄 열어놓고 연탄 열어놓고. 낚시를 같이 당겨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요. 잡혔다 이거. 아, 근데 고기가.
음, 맛있다. 오늘은 좀 간편하게.
간편하게가 아닌 것 같은데요.
<laughs> 간편해. 천에 천육백. 작은 사이즈. 잘 해놓고 한번 해볼게요. 야, 이 손에 큰 거 들다가 이거 들고 잘했다. 저기가 제 자리입니다. 어, 지금 수온이 높아서 그런지 찌가 너무 뜨네요. 기포가 달라붙어서 찌도 뜨고 원줄도 뜨고 낚시하기가 어렵습니다. 오늘 지인과 둘이서 이렇게 최상류에 수중전을 들어왔습니다. 자, 지금 이제 저녁 식사 먼저 하고 낚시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세 번째 어, 리벤지 하는데 이제 한 마리를 잡아야 돼. 나는 살치라도 하나 잡아야 돼.
안녕하십니까, 보통의 존재입니다. 하, 장마가 시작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사는 지방은 강수량이 너무 적어요. 윗지방은 지금 비가 많이 오고 있다고 하는데 여기는 가뭄이 너무 심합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배수의 영향을 그나마 적게 받는 양수형 저수지로 출조를 했습니다. 아우, 눈파리가 엄청 덤비네요. <laughs> 낮 동안은 너무 심, 낮 동안은 기포 현상이 너무 심해서 낚시를 하지 못했고요. 조금만 있어도 찌가 몸통까지 찍는 바람에 거의 낚시가 불가능한 상태였습니다. 어, 보통 기포 현상이 있으면 이렇게 낚싯대를 한번 툭 당겨주면 기포가 떨어지면서 채비가 가라앉긴 하는데 사실 그게 얼마 가지가 않아요. 아, 그래서 대편성하고 난 후에 식사하면서 잠시 쉬었고요. 어, 이제 해가 지고 있기 때문에 지브를 밝히고 본격적으로 밤낚시를 한번 시작해 볼까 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앉은 자리는 어, 마름이 꽉 들어차 있고요. 저는 수중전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좌대 앞으로 펼쳐진 마름꿀락을 살짝살짝 넘기거나 또는 아주 먼 곳에 맹탕 지역을 공략을 해서 대편성을 했고요. 수심은 팔십 센티미터에서 한 미터 칠십 센티미터 정도까지 다양하게, 어, 아우 진짜 날파리, 다양한 수심을 오늘 한번 공략해 볼까 합니다. 대편성 좀 길게 했어요. 초강 그랜드 삼 점 사 칸부터 육 점 영 칸까지 좀 긴 대 위주로 대편성을 했고, 미끼는 옥수수와 글루텐을 사용해서 아, 이곳 양수형 저수지에 붕어들을 한번 유혹해 보겠습니다. 예, 저수지란 느낌이 별로 안 들어요. 바닥도 다 모래고, 어, 그리고 뭐 또 뭐라 해야 되노, 바닥도 깨끗하고 마름, 그다음 물색이나 뭐 이런 것도 좀 더 강한 느낌이 약간 좀 나요. 저수지라기보다는. 아무래도 광물 받고 이러니까 뭐. 우와! 아! 아, 빠졌어. 아, 형 전화한다고 한손 챔질하다가. 어, 형이랑 전화만 하면 입질이 들어오네. 아, 형, 이 완전 붕어인데, 사자인데. 아우.
와, 혹부리 붕어입니다. 아, 힘없이 딸려 나오길래 뭐 자라인가 했더니 <laughs> 이런 녀석이 나오네. 한 삼십팔 정도 나옵니다. <laughs> 야, 이 혹부리 <laughs> 진짜 완전 빨래판이네요. 빵이 어마어마합니다. 아무런 저항감 없이 딸려 나오길래 아, 뭐 자라인가 했더니 이런 떡대가 나오네요. 아. 현재 시각은 네 시 오십칠 분이고요. 긴 기다림 끝에 붕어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 어제 초저녁에 한 마리 터뜨리고 굉장히, 어, 기대를 많이 하고 밤낚시를 진행을 했는데, 아, 살치 녀석들만 덤비고 붕어를 잡지 못했어요. 예, 동트고 이제, 어, 찌가 잘 보일락 말락 한 시기에 이렇게 물안개가 쫙 피어오르길래, 아, 굉장히 기대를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집중을 하고 있었는데, 어, 정면 육공대에서 입질이 오는 겁니다. 챔질을 했는데 아무런 저항감 없이 그냥 무게감만 느껴지길래 처음엔 잘한 줄 알았어요. 아, 그래가지고 다 와서 보니까 입을 뻐끔뻐끔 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들채를 떠보니 아, 사자 육박하는 혹부리 붕어를 만났습니다. 난생 처음 잡는 혹부리인데요. 오, 그 진짜 무게감과 이 두께감이 굉장하더라고요. 아, 일단 남은 시간도 집중해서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열받네.
First day of spring, and I just wanna sing to everything that's moving, every single little thing. To them birds flying free, the fish in the sea, flowers and trees, every little bumblebee. I wanna sing, ooh, ah, mm, oh. To the kids playing hoops, going loop de loop, their rainbow colored bouncy balls and their ice cream scoops. Got my shoes in my hand and my feet in the sand. I got twenty ducklings in a row like a little marching band, and they sing, ooh, ah, mm, ooh, ah.
와, 이거 한 손으로 잡기가 힘들어요. 이, 어, 최고도 최고지만 앞에서 봤을 때 이, <laughs> 와, 이 두께가 정말 대단합니다. 아, 진짜 괴물붕어네요. 자, 와. <laughs> 이거 보고 이제 빨래판 붕어라고 하죠. 와, 진짜 멋지다. 어제 입질은 총 두 번 받았고요. 어, 초저녁에 떨어뜨린 녀석이 너무 아깝네요. 초저녁에 입질을 받아서 밤새 집중해 봤지만 더 이상 입질은 없었고, 새벽녘에 요 혹부리 붕어 한 마리 더 만났습니다. 자, 갓 잡은 따끈따끈한 혹부리 붕어. 아, 저도 태어나서 이 혹부리 붕어는 처음 잡아보는데요. 진짜 이 <laughs> 두께가 봐도 봐도 진짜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이 녀석은 살던 곳으로 돌려보내주고, 어, 저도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번 더. 우와, 으이구, 안 펴진다, 안 펴져. 자, 자, 가라. 찾아와줘서 고맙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멋진 그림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